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님의 인자하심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시고 사랑으로 보살피십니다. 하나님은 공중의 새들까지 돌보심으로 믿고 의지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분이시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창조주께서는 친히 지으신 모든 사람들을 깊이 사랑하심으로 모두가 죄를 대속하는 깊은 사랑 또한 받아들이길 원하십니다. 죽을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그가 죽는 것을 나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하고 살아라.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만 사랑한다거나 세상 모든 인간들을 획일적인 방식으로 사랑한다고 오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처럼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삶의 모든 영역을 주님의 말씀에 맞추어 재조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할 때 그리스도인이 느끼는 첫 번째 충동은 그 약속과 말씀의 실행입니다. 발은 귀나 혀와 달리 순종의 기관입니다. 무디는 모든 성경 말씀을 신발에 묶어두어야 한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당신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 한가롭게 떠들지 않으며 말씀을 읽으면서 게으르게 주저앉아 있지 않겠습니다. 제 발에 복음의 신을 신기시고 밖에 나가서 평안의 복음을 선포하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그 은혜를 힘입어 당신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항상 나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 그리고 내 마음을 열어 구원의 사랑을 받아들이게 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자비가 나를 부르시고 마음을 열어 가르치셨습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세상이 나를 사로잡아 하늘의 영광을 보지 못하게 했을 것입니다. 언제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